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23년 8월 7일 오전 9시 27분이고요. 오늘도 메모장으로 간단하게 말할 주제 말씀드리고 바로 차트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복귀, 두 번째 23년 8월 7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세 번째 앞으로의 매매 방법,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은 항상 제가 녹화할 때 선풍기를 안 틀었는데 일단은 선풍기를 틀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선풍기를 다리 쪽으로 해놓고 지금 영상을 녹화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때 선풍기 틀었을 때 선풍기 소리가 이 마이크 소리가 들어가가지고 이번에도 만약에 들어간다면은 선풍기를 그냥 이제부터는 다시 켜지 않고 계속 영상을 녹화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그래서 만약에 이 녹음이 선풍기 소리가 들어간다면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바로 비트코인 차트 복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은 제가 일요일날 영상을 따로 영상을 안 올렸어요, 어제. 왜냐면은 그냥 영상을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데, 제가 영상 하루에 하나씩 올릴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복리가 지금 영상이 안 올라왔다 그러면은 그냥 아, 똑같구나, 얘 관점이 똑같고 딱히 뭐 변경된 관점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단은 오늘 좀 달라진 게 비트코인 차트 복귀부터 할게요. 예, 비트코인 차트 복귀부터 하는데, 일단은 제가 여기 29.3K 여기 부분에서 잡았잖아요. 숏을. 여기 부분에서 숏을 잡았죠. 숏을 잡았는데 일단은 여기 삼각수렴 구간 여기 닿았을 때 익절 해줬어요. 그냥 저는 익절 나갔습니다. 이 구간에서 한 29K 초반에 여기 그냥 익절 나갔어요. 저는. 예, 여기 구간에 익절 나간 이유가 일단은 조금 설명해 드릴게요. 익절한 이유가 일단은 진짜 미세하거든요. 진짜 미세한데 여기가 42.65예요. RSI가 40.65고 여기가 42.3이에요. 그럼 65에서 3이니까 이게 어떻게 됐죠? RSI가 내려갔잖아요. 내려갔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보면은 그 저점이 올라갔잖아요. 저점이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트코인 주가는 올라갔는데 RSI 보조지표는 하락을 가리키면은 이러면 또 히든 상승 divergence가 걸리거든요. 그리고 히든 상승 divergence 걸려서 그래도 뭐 찐 상승으로 안 가도 혹시 찐 상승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만에 하나의 그 조건이 되니까, 그래서 일단은 익절했어요. 익절해버렸어 그냥. 예, 짜증나가지고 짜증나서 익절했고, 여기 올라가가지고 여기 여기 만약에 오면 스탑 로스 걸었는데, 여기 구간 스탑 로스 걸었는데 일단 익절이 나갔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삼각수렴 구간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크게 삼각수렴 구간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지금 다시 삼각수렴 안으로 들어오면은 들어오고 이 지지 라인이 깨지면 엄청 큰 하락이 나와서 재차 제가 말씀드렸던 28.5K 여기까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28.5K는 이거는 여기까지는 깰지 안 깰지 모르겠는데 여기 구간 근처까지 다시 한번 간다에 저는 한 80%에서 90% 거의 확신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유가 봐봐요. 여기 이 섹터 있잖아요. 이 섹터가 하나의 구간이 되겠죠. 구간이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은 봐봐요. 딱 봐도 보이는 게 여기서 계속 주가가 놀았어요. 여기서 계속 주가가 놀았다고. 이런 식으로 놀다가 다시 지지라인이 깨지고 이제 주가가 여기까지 내려왔어요. 여기 한 칸 더 밑으로. 그 다음 주가 깨지면은 당연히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여기까지. 다음에는 당연히 여기까지 깨지겠죠. 여기까지. 이거를 조금 검은색으로 바꾸고 다음에는 여기까지 깨진다고요. 여기 구간 네모칸, 여기 네모칸 구간까지 깨지고 결국에는 이 네모칸 구간까지 내려온다. 그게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이에요. 예. 그래서 만약에 이제 여기 구간 이 상승 지지 라인이 깨지면 당연히 여기 구간까지 이 지금 네모칸 친 데까지 내려오겠고 결국에는 제가 보는 관점은 여기 이 네모칸 하단까지 내려온다. 네모칸 하단까지 내려온다. 그래서 저는 28.5K까지는 내려오리라고 조금 큰 확신이 있거든요. 큰 확신이 있는데 근데 너무 재미가 없어요. 진짜로. 진짜 개노잼, 핵노잼, 개노잼이어서 지금 생각하는 게 그냥 알트코인을 들어가자. 알트코인을 펌핑할 거를 alt long을 들어가자. 롱을 들어갔고 저 같은 경우는 alt long을 거의 너무 개쫄보라서 진짜로 너무 쫄보라서 비트 같은 경우는 저는 몇 배로 하냐면 5배로 해요. 5배로 하고 alt 같은 경우는 솔직히 너무 쫄보라서 저는 한 1.5배? 1.5배 정도로 하려고 해요. 두 배도 솔직히 조금 간 떨려. 두 배도 막 한 번에 30% 쏴주고 30% 내리고 50% 쏴주고 50% 내리고 50%만 내려도 청산이에요. 그래서 진짜 저는 완전 개 핵쫄보고 초보 거의 코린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는 5배, alt는 1.5배 이런 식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트는 거의 5배 고정으로 하고 있고 alt는 1.5배. 그래서 지금 alt 괜찮은 거 여러분들 복귀해주면서 제가 괜찮다고 뭐 말씀한 코인이나 아니면 그거 말고도 또 다른 괜찮은 코인 그런 걸 좀 그냥 롱 포지션을 좀 가져가고 있어요. 물량 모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비트가 너무 너무 재미없어. 너무 핵노잼이라고 해야 되나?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바닥은 거의 바닥 근처까지는 거의 다 왔다고 봐요. 바닥 근처까지 거의 다 왔다고 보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죠. 바닥이 아니고 더 떨어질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나마 크게 큰 뭐라고 해야죠?
큰 확률로 깨면은 여기가 이제 4시간 봉 하락 divergence, 그러니까 상승 divergence 걸리고 여기 상승 divergence 걸려서 제가 봤을 때는 이 구간에서 올려줄 가능성이 제일 크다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구간 떨어지고 결국에는 이 하단선까지 하다가 올려주는 이게 두 번째 경우고요. 그 다음에 진짜로 말도 안 되게 해서 여기 이탈, 이 하락 채널을 이탈하고 다시 들어오면서 재차 올려주는 이게 이제 세 번째 시나리오인데, 이제 뭐 첫 번째든 두 번째든 세 번째든 다 일단은 지금 구간에서 지금 29K 여기 구간에서는 전 내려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다 내려갈 거라고 보고 있고, 저는 최소 여기까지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죠. 28.5K까지 떨어질 거라고. 그래서 28.5에서는 숏 익절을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너무 재미가 없어서 그냥 차라리 그냥 alt 접에 롱을 모으는 게 더 낫겠더라고요. 만약에 지금 계속 alt를 쏴주고 있거든요. 계속 쏴주고 있다고요. 계속 돌아가면서 비트가 지금 해벌레 하는데도 계속 지금 업비트 차트 보면은 계속 이렇게 덤프로토콜 7%, 스톰엑스 4%, 3% 뭐 이런 거 있어. 제로엑스 뭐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 중에 차라리 쏴주는 거 저렇게 하다가 한 번에 막 한 몇십 프로 쏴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그냥 들어가서 좀 모으자라는 생각이 지금 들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여기 익절해주고, 비트 같은 경우도 이제 비트 5배로 뭐 숏 물량을 어느 정도 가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전략을 두 개를 짜는 거죠. 비트 숏, 그 다음에 alt는 long, alt long 이런 식으로. 예. 비트 숏, alt long 이런 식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alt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곧 쏠려는 애들이 찾아보면은 몇몇 개 제가 눈에 보여서, 근데 그게 쏠지 안 쏠지는 뭐 모르겠고, 그리고 또 떨어질 수도 있고 하지만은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배가 거의 뭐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지금 들어간다는 게 아니고 내려오면은, 비트가 내려가면은 alt long을 물량을 모은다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서 수익을 낸다는 게 아니고 한마디로 지금 알트코인 거미줄 쳐놓는다. 괜찮은 차트 바닥 구간에서 거미줄 치고 낚싯바늘, 그러니까 한마디로 물고기가 미끼 물 동안 그거를 이제 기다린다고 하는 거죠. 예, 그래서 만약에 뭐 괜찮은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삼각수렴 했다가 이런 식으로 내려오면서 상승 채널 그려주는 그런 알트코인들 찾아가지고 뭐 이런 바닥에서 롱 물량을 모은다고요. 예, 그래서 지금 alt long을 뭐 바로 그냥 진입해서 뭐 내일 쏴줄 테니까, 내일 모레 쏴줄 테니까, 그래서 그렇게 바로 수익을 내려는 게 아니고 한마디로 비트가 떨어지면 당연히 알트코인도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좀 괜찮은 코인들 선별해서 그냥 alt long을 모으자. 왜냐면은 비트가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차라리 뭐 그런 거 한 번에 한 20% 싸주든 뭐 30% 싸주든 그러면은 솔직히 비트가 31K 가는 거랑 수익이 맞먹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그렇게 보고 있고, 지금 일단은 비트코인 복귀는 했죠. 비트코인 그 복귀는 제가 어떻게 매매했는지 말씀드렸어요. 정리하자면 29.3K 잡은 거, 이 하단 채널 이렇게 올라왔을 때 29K 그 29,100 부근 정도에 그냥 익절해줬고, 숏 잡은 거 익절해줬고, 지금 봤을 때 똑같아요. 패턴이 똑같다고요. 뭐냐면은 여기 어때요? 이 삼각수렴이 있는데 다시 재차 올라가고 다시 들어왔죠. 이러면 안 좋다고요. 이러면은 저는 진짜 한 90% 거의 80%도 아니야. 90% 내려갈 거라고 확신해요. 90% 거의 90% 내려갈 거라고 확신하고, 그러면은 전략을 두 개 짤 수 있겠죠. 뭐 롱을, 아니 비트 숏을 가져갔다가 아니 비트 숏을 치거나 아니면은 alt long을 바닥에서 alt를 롱을 모으는 거죠, 바닥에서. 그래서 이제 비트 숏을 치고, 아니면은 또 다르게 비트만 한 다음에 비트 숏 치고 이 부분에서 롱으로 롱 스위칭 해주면 되죠. 롱 스위칭. 예, 그러니까 여러 가지 전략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맞게, 여러분들이 자기 원칙에 맞게 알아서 하라고요. 뭐 제가 뭐 그것까지 뭐 전략을 짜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라 뭐 이렇게 다 말을 할 수도 없고 해줄 수도 없고 그대로 하는 것도 이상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기한테 맞는 매매 항상 찾으시고, 저는 참고만 해달라고 항상 말씀드려요. 진짜 저는 하수입니다. 하수. 고수가 아니라. 그래서 제가 일단은 비트코인 차트를 분석을 하자면은 똑같아요. 삼각수렴에서 쏘고 다시 내려왔으니까 이건 내려간다. 그래서 90% 확률로 당연히 28.7, 28.5 여기 섹터까지 가고, 결국에는 28.5K 여기까지는 내려가지 않을까. 그리고 그 좋은 롱타점 계속 말씀드렸고요. 여기 28.4에서 28.2, 그 다음에 여기 하단 부근, 그 다음에 27,400. 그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롱 타기 좋은 구간 세 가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롱을 타면은 그래도 뭐 배율만 적당하다면, 예, 변수가 없는 한 그래도 진짜 손익비적으로 좋죠. 그래서 저는 재차 31.8K까지 다시 한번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것만 봐도 지금 힘이 없어요. 희마리가 없다고요. 보조지표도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왔는데 결국은 또 다시 떨어지려고 하잖아요. 그럼 당연히 비트 가격 떨어진다고요. 떨어지고, 그리고 여기도 재차 누차 말씀드렸지만 여기 제가 또 지지라인 그려줬잖아요. 그럼 지지라인 이거 깨지면 더 숏이 더 확실하다고요. 그러면은 제가 예측해보면 지지라인 깨지잖아요? 그러면 다시 반등 나와요. 그리고 또 떨어진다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여기 깨진다고 무지성으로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여기 깨지면 갔다가 반등 나오고 이렇게 떨어진다고 이런 식으로. 일단 그렇게 갈 것 같고요. 그렇게 갈 것 같고, 그리고 일단 비트코인 복귀 차트 분석했고 앞으로의 매매 방법까지 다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비트 숏, 그 다음에 알트 저배 롱 이렇게 모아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비트 같은 경우는 한 5배, 알트 같은 경우는 한 1.5배 그 정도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그거를 말씀드렸잖아요. 뭐였죠? 복리식으로 가져간다고 했잖아요. 복리식으로. 그러니까 저는 뭐 고배율 쳐가지고 한 번에 복권 당첨되듯이, 예? 한 번에 복권 당첨되듯이 막 몇천 프로, 뭐 몇백 프로 이렇게 먹으려는 게 아니고, 진짜로 한 달에 내 전체 시드의 10%, 20%, 30% 그것만 먹어도, 10%만 먹어도 저는 만족을 해요. 왜냐면 한 달에 10%씩 꾸준히 먹으면 1년이면은 거의 내 시드의 2배가 돼. 2배 이상이 돼요. 예, 급할 필요 없다고요. 그러면 1년 2배고 2년이면 그게 이제 복리식으로 제곱이 붙으니까 몇 배예요. 예. 그러니까 절대 급하게 여러분들도 빨리 가려면은 이제 돌아가라고 그러잖아요. 급할수록 돌아가라고. 그래서 한 방을 노리시지 마시고 뭐, 예, 천천히 복리식으로 그런 식으로 적립식으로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하는, 그게 저의 방법이고, 그리고 제가 강요할 수는 없죠. 그래서 항상 이 시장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안전하게, 예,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이 코인 잘 보고 잘하는 사람이 돈 많이 버는 게, 돈 많이, 그 뭐 잘한다고 돈 많이 벌고 이런 건 필요 없다. 결국에는 끝까지 끝까지 살아서, 예, 이 시장에서 오래 있는 사람이 결국엔 승자라고요. 이 시장에서 오래 있는 사람이 오래 있으면서 돈을 벌어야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돈을 있는데 계속 오래 여기 이 시장에 돈을 계속 있는데 오래 있을 수는 없잖아요. 결과론적으로 이 시장에 계속 오래도록 살아남았다는 거는 결국에는 그 사람은 잘한다는 거예요. 왜냐면은 뭐 시드가 사우디아라비아 그 왕세자처럼 무한대가 아니니까. 예. 언젠가는 계속 이러면 언젠가는 시드가 0에 수렴하겠죠. 근데 하지만 이 시장에 계속 살아남고 계속 이 시장에서 돈을 벌었다는 거는 당연히 시드가 우상향한다는 거니까. 그건 당연한 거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안전한 매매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뭐 알트코인 따로 뭐 차트 분석이 없어서 오늘은 이렇게 짧게 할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뭐 재미없어요. 진짜로 뭐 똑같아요. 그냥 뭐 계속 여기서 그냥 뭐 이제 여기서 수렴했다가 이제 여기서 수렴했다가 막 빨리 좀 내려가지 진짜 뭐 하는지 모르겠고, 지금 알트코인 다른 거 또 펌핑 시켜주려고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아직 순환매가 안 끝난 거일 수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또 CPI 발표가 있는데 그때 또 변동성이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비트 노잼이다. 그래서 알트 저배롱 거미류 치고 지금 눈여겨보는 게 여러 개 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안전 매매하시고 꼭 성투하셔가지고, 예, 꼭 부자 되시길 정말 정말 부탁드립니다. 바랍니다. 기원합니다. 예, 그래서 오늘 2023년 8월 7일 오전 9시 43분이고요. 예, 오늘은 여기서 네, 매매는, 차트 분석 마치겠습니다. 네, 그리고 내일도 아침 9시에 영상 녹화해서 바로 영상 올릴 테니까 꾸준히 뭐 좋아요나 댓글 달아주시면 저한테 좀 큰 힘이 됩니다. 예, 보람도 느끼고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같이 서로서로 부자 됐으면 하는 마음에 계속 영상 올리니까요. 뭐 피드백 할 거나 아니면 부탁할 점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참고해가지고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23년 8월 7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